네, 안녕하십니까, 송과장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시리즈 중에 현역 일 대장인 노트 이십 시리즈 관련돼서 말씀드릴 건데요. 출시 이, 삼 개월밖에 되지 않은 최신폰인데 가격이 지금 구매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말씀드릴 거고, 현재는 뭐 공시도 최대 오십만 원 이상 나오는 통신사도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강력한 마법을 이렇게 부린다면 이십만 원대에도 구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스펙 먼저 말씀드리고 가격 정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갤럭시 노트 이십 시리즈는 이전 플러스 등급 대신 울트라라는 등급이 새로 나왔습니다. 우선 갤럭시 노트 이십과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는 차이가 가격이 삼십만 원 차이 나는 만큼 꽤 스펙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어떻게 다른지 한번 알아볼게요. 우선 화면 크기는 갤럭시 노트 이십은 육 점 칠 인치고 울트라는 육 점 구 인치입니다. 영 점 이 인치 정도의 차이가 나고 있고요. 외장 소재는 노트 이십은 고릴라 글래스 파이브의 후면 플라스틱 재질이고 울트라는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가 양면에 있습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 시리즈는 S펜 성능에도 좀 차별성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노트 하면 S펜 아닙니까? S펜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은 이게 조금 민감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전 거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갤럭시 노트 이십은 뭐 S펜의 차이는 반응 속도에 있는데 갤럭시 노트 이십은 이십육 밀리세컨드로 작동을 합니다. 울트라는 구 밀리세컨드로 작동을 하며 거의 두세 배 가까이 반응 속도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변에서는 펜을 정말 유용하게 많이 쓰시는 분들도 있고 저처럼 많이 사용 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펜 속도나 정말 현실 같은 터치감을 원하신다면 울트라 권장해드립니다. 다음은 디스플레이입니다. 노트 이십은 플랫 디스플레이를 채용해서 평평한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고요. 울트라는 엣지 디스플레이를 채용하였죠. 일단 이건 호불호가 유저들 간에 갈리긴 해서 그거는 소비자분들이 선택사항에 맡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전 노트 십 시리즈와 같이 노트 이십은 에프에이치디 플러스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있고요. 울트라는 큐에이치디 플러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울트라가 훨씬 좋은 스펙적인 면모를 보이고 있고요. 주사율 또한 노트 이십은 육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반면 이십 울트라는 백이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보급형인 갤럭시 에스 이십 요번에 출시한 에프이에서도 주사율 백이십인 거를 감안하면 사실 노트 이십은 조금 실망스러운 면모를 보이고 있긴 합니다. 램도 노트 이십은 팔 기가 램을 사용하고 있고 울트라는 사 기가가 추가된 십이 기가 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카메라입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은 전면 카메라가 천만, 후면 초광각 카메라가 천이백만, 광각이 천이백만, 망원이 육천사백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울트라는 전면 카메라가 천만 화소로 같으며 후면에서는 카툭튀가 엄청나게 심하죠. <laughs> 그만큼 울트라다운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초광각이 천이백만 화소, 광각이 무려 일억 팔백만 화소, 망원 렌즈 카메라가 천이백만 원 하소입니다. 줌은 오십 배 줌으로 에스 이십 울트라의 백 배 줌에 미치지 못하지만 그래도 땡기면 정말 멀리까지 쫙 당겨집니다. 에이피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퀄컴 스냅드래곤 팔육오 플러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일반 사용자들은 요즘 스마트폰의 스펙 경쟁이 무의미하다는 건 알고 계실 거예요. 워낙 뭐 스펙이 짱짱하게 나와서 잘 나오기 때문에 뭐 체감성으로 확 와닿거나 뭐 기능들을 전부 사용하진 않는 게 태반이긴 합니다. 그래도 다다익선이라고 스펙이 좋고 기능들이 많으면 뭐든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갤럭시노트 이십 출고가가 백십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노트 이십 울트라는 출고가가 백사십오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사만 칠천 원 정도의 차이를 보이고 있어요. 그렇다면 에스케이 기준부터 공시지원금을 한번 말씀드려보자면요. 스탠다드 기준으로 사십사만 원입니다. 여기서 최대 십오 퍼센트 공시지원금을 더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육만 육천 원을 추가하게 되면 오십만 육천 원 정도가 되고요. 프라임 기준은 사십팔만 원, 추가 지원금 칠만 이천 원에서 오십오만 이천 원. 케이티 기준 공시지원금은 슈퍼 베이직 플랜 기준 사십오만 원, 추가 지원금 육만 칠천오백 원을 해서 오십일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슈퍼플랜 베이직 초이스 기준으로는 오십만 원이며 추가 지원금은 칠만 오천 원, 무려 오십칠만 오천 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유플러스 기준 공시지원금은 스탠다드 기준 사십사만 이천 원이고 추가 지원금은 육만 육천삼백 원입니다. 스마트 기준 오십만 원에 추가 지원금 칠만 오천 원, 오십칠만 오천 원까지 할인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저희가 준비한 마법을 부리면 예! 이십만 원대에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은 휴대폰의 플래그십 모델인 갤럭시노트 이십이 공시지원금이 삼 개월 만에 이렇게 많이 높아졌다는 것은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삼성에서 줄줄이 신작을 계속 계속 뽑아내다 보니까 이런 기회가 오긴 하네요. 노트 이십 관심 있으신 분, 이런 마법 같은 가격으로 만나보고 싶으신 분은 아래 링크에 문의 남겨주시면 마법 같은 가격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